안녕하세요. 저는 로스터 윤형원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blending은 아이리스라는 blending입니다. 아이리스 blending은 에티오피아 베이스의 blending이고요. 그리고 코스타리카, 니카라과 이렇게 3종이 들어가 있는 blending입니다. 아이리스 blend의 로스팅은 아로마를 살리는 로스팅을 하는 것을 중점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빠르게 수분을 빼주고 갈변화 이전부터 불을 줄이기 시작해서 갈변화 이후부터 1차 팝 구간을 넓게 가져가서 단맛의 밸런스를 놓치지 않은 상태에서 1차 팝 이후에 열량을 더 공급해 주지는 않고 underdevelop은 피한 상태에서 배출하는 중약 배전 blending입니다. 아이리스 blend는 화사한 아로마와 과일의 산미를 가지고 있고 밝고 화사한 blending이기 때문에 20, 30대 여성분들을 주 타겟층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리스는 풍경화다. 조금 독특하긴 하지만 일상을 굉장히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맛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이리스 blending을 드셔보시고 하루를 지냈을 때 그 어떤 일상의 행복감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